로션이나 섀도우가 다 떨어져 간다면 슬퍼할 필요 없어요. 사실 반대랍니다. 인형에게 가구와 악세사리를 선물할 수 있는 좋은 기회죠. 저희 채널 라리루에서 도와드릴게요. 눈썹 섀도우를 면봉으로 닦아주면서 안을 깨끗이 비워주세요. 뚜껑은 아세톤으로 지워줄게요. 근데 아직 뭐가 남았네요. 노란색 스프레이를 뿌려줄게요. 하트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도시락통이 완성됐어요. 푹신한 의자를 만들려면 탱글티저 브러쉬가 필요해요. 푹신한 천을 준비해주고 여분을 자릅니다. 브러쉬 주변에 풀을 발라주고 천을 눌러서 붙여주세요. 손톱 가위로 여분은 잘라줄게요. 스팽글 줄로 주변을 둘러주세요. 인형 눈알을 준비한 다음 푹신한 의자에 붙여요. 글리터 폼지를 자른 다음 눈썹을 만들어줄 거예요. 이 소파 반려동물 좀 보세요. 왜 화가 난 거야? 내가 쓰다듬어 줄까? 네, 그걸 원했대요. 저희 핑크 소파가 더 귀여워졌어요. <laughs> 여러분의 파우치 속 물건으로 램프를 만들 수 있는 거 아시나요? 필요 없는 메이크업에서 준비물을 찾아볼게요. 하얀 로션 뚜껑, 핑크 립밤과 마스카라 브러쉬. 브러쉬를 꺼내서 잘라주세요. 미래의 램프 스탠드를 하얗게 칠해줍니다. 하얀 뚜껑을 준비해서 글루건으로 스탠드를 붙여주세요. 안에 체인을 붙여줄게요. 여분은 펜치를 이용해 자르고 하트가 달린 핑크 받침대로 고정해줍니다.
인형의 밤을 예쁘게 만들어줄 조명이에요. 잘 자요, 엘오엘. 브랜드 향수병은 비어있어도 유용하네요. 아니요, 새로운 향수를 다시 담는 게 아니에요. 더 좋은 아이디어! 인형을 위한 커피 테이블로 변신시킬 거예요. 식탁판을 찾아볼까요? 뭐가 좋을지 알 것 같아요. 사 대 사 인치 아크릴판이 있습니다. 보호필름을 제거하고 향수병 위에 올려볼게요. 향수병에 로고를 지워줄 거예요. 쪽집게를 사용해서 필름을 떼어낼게요. 병 위에 글루건을 뿌리고 식탁판을 고정해주세요. 브러쉬의 메탈 부분을 빼준 다음 테이블 위에 화병으로 사용해요. 올리브 잎을 넣어봅니다. 흔들 의자를 배치해서 인형이 쉴 수 있게 해줄까요? 미니멀한 디자인에 향까지 좋네요. 오래된 컴팩트 파우더를 버리지 마세요. 퍼프를 꺼내서 흔들 의자 위에 둘게요. 같은 색의 끈을 퍼프 위에 붙이고 몇 번 더해서 네 줄이 되게 합니다. 흔들 의자에 고정해주세요. 줄이 너무 길다면 라이터를 사용할게요. 불을 사용할 땐 조심해야 해요. 너무 푹신한데? 인형이 구름 위에 앉은 것 같다네요. 이제 편하게 쉬면서 패션 잡지를 읽어보세요. 다 쓴 로션 통은 공놀이 풀장으로 완벽할 거예요. 스티커를 떼어주고 노란색 스프레이 페인트로 칠해줍니다. 폼폼을 최대한 많이 준비하세요. 풀장을 채워줄게요. 이제 끝부분의 길이를 재고 핑크 폼지에 마킹해서 길게 자른 다음 폼지로 둘러주세요. 엘오엘, 왜 뛰는 거니? 덤블링이 아닌데? 아, 들어가지 못하는구나. 도와줄까요? 샴푸 뚜껑을 계단으로 쓸게요.
우와, 엘오엘! 점프 실력이 대단해요. 정말 기뻐하는데요. 저도 이런 풀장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클렌징 폼 병에 뚜껑을 준비하고 노끈을 붙여준 다음 돌려가며 뚜껑 위에 소용돌이를 만들어주세요. 계속 풀을 붙여가면서 노끈으로 전체를 덮어줄 거예요. 전체가 다 덮어지면 끈을 잘라주세요. 끈으로 매듭을 짓고 태슬링을 매듭 있는 곳까지 통과시키고 반대쪽도 매듭 짓습니다. 빨래 바구니엔 태슬 일곱 개면 충분할 거예요. 바구니를 둘러서 꾸며주세요. 이제 빨래를 모으는 게 훨씬 쉬워졌어요. 롤라, 이거 받아. 이제 옷 정리 깔끔하게 해야 돼. 특히 젖었을 때 말이야. 빨래대에 빨래가 마르기 전에 걸어놓은 건 좋은 결정이에요. 오래된 눈썹 젤은 어떻게 사용하죠? 뚜껑을 열어서 화장솜으로 잔여물을 닦아주세요. 브러쉬만 젤에서 제거해주면 인형을 예쁘게 해줄 수 있어요. 맞아요. 저도 인형 머리가 지저분해 보일 줄은 몰랐어요. 브러쉬가 작아서 핸드백에도 쏙 들어가네요. 양초 심지를 향수병 뚜껑에 맞게 잘라서 넣고 작게 잘라요. 와! 로맨틱한 저녁 식탁이 완성되었네요. 파운데이션 뚜껑을 빼주고 면봉으로 주변을 정리합니다. 레이스 리본을 끼워주고 길이를 잰 다음 맞게 잘라주세요. 글루건을 뚜껑 안에 발라주고 리본을 안에 붙여줄게요. 하얀 실을 끼운 바늘을 준비하고 위쪽 끈을 바느질해줍니다. 실을 당겨주면 가방이 완성됐어요. 하트를 밖에 붙여주고 가방과 같은 플라스틱 링을 붙여줍니다. 악세사리 체인을 달아주세요. 이게 딱 좋겠네요. 글루건으로 양쪽에 체인을 고정해주세요. 핸드백이 완성이에요. 어때, 바비?
Wow!
너한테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
파운데이션을 다 썼다고요? 걱정 마세요. 통의 모든 부분을 분리해주세요. 파운데이션 주변을 면봉으로 정리해주고 통과 뚜껑을 보라색 스프레이로 뿌려줍니다. 파운데이션 통 윗부분에 글루건으로 칠하고 테이블판을 올려주세요. 의자를 더해줍니다. 책상의 높이를 좀 더해줘야겠네요. 오래된 파우더 컴팩트도 보라색으로 뿌려주고 글루건으로 고정해주세요. 인형을 위해 테이블만 만든 게 아니에요. 아침 식사도 있답니다. 오래된 섀도우 팔레트의 거울을 자르고 남은 메이크업을 닦아내기 위해 화장솜을 이용할게요. 테이프로 거울을 가려주고 이제 은색 스프레이로 뿌려주세요. 은색 페인트를 스펀지에 올려서 뒷면을 칠해줄게요. 이제 거울의 테이프를 제거해줍니다. 가지고 있는 가장 화려한 비즈들을 준비해주세요. 글루건으로 예쁘게 꾸며서 붙일게요. 버튼과 리본을 이용해도 예쁘죠?
Wow! Wow!
이제 메이크업으로 예뻐지는 것뿐만 아니라 인형을 위한 소품이 될 수 있는 걸 아셨나요? 라리루를 구독해주시고 알림 설정하셔서 새로운 인형 아이디어도 만나보세요.